My dear, it's trivial, they say, but it is true. You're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위험한 공항. <laughs> 두 번째 오는데도 떨리네.
루클라에서 준비를 좀 다 마치고 본격적으로 에베레스트 쿰부 히말라야 지역을 하이킹 여행을 시작합니다. 오늘은 루클라에서 시작해가지고 남체 바자르까지 갈 수 있으면 가려고 해요. 한 18km, 19km 정도 떨어져 있는 곳인데 과연 어떻게 될지 컨디션을 봐가면서 갈 생각입니다. 올 때 오늘 아침에 한국분을 만났어요. 함께 뭔가 좀 비슷하게 시작을 할 것 같고요. 오늘부터 시작될 쿰부 히말라야의 모습이 기대됩니다. 팍딩이란 마을에 왔어요. 한 7.6km 정도 떨어져 있고 해발 2700, 2600 미터입니다. 그래도 날씨도 좋고 볕도 좋고 무엇보다 길이 되게 좋아서 잘 온 것 같아요.
마을들이 엄청 이뻐요. 내가 생각한 그 롯지 그게 아니야, 오빠.
여기는 진짜 원래 내가 10년 전 왔을 때는 그때도 이랬었는지 지금 계속 가물가물한데 안 그랬던 것 같거든?
봐봐, 뒤에 보면은 막 정원 있고 정원도 엄청 넓고 2층 집에다가
호텔이야, 호텔. 10년 사이에 많이 좋아졌네. 그 연도가 써있는데 내가 왔던 이후 연도가 많이 써있는 거 봐서는 그 이후에 많이 생겼나 봐.
알프스는 안 가봤지만 왠지 알프스 가면 이런 느낌일 것 같아. <laughs> 유럽 산장들이 막 이렇게 있고 막 2층, 3층 막 이래요, 롯지가. 남체를 4km 정도 남겨놓고 있는데 이런 게이트를 지났고 티켓을 받았어요. 얘를 밑에서 받아왔고 이거는 여기서 받아. 2만 원, 3만 원. 이제 저희는 사가르마타 국립공원에 들어왔어요. 해발 한 2900 정도 되고요. 그래도 안나푸르나 베이스캠프 거기를 갔다 와서 그런진 몰라도 고도 같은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예, 남체
남체! 저희는 루크라에서 오늘 아침 도착해서 6시간 만에 남체에 도착했습니다. 아직 남체 마을까지 아니고 초입인 것 같은데 이제 오늘은 남체에서 하루 머물고 장 못 본 것들도 좀 보고 오늘 휴식을 취할게요.
3300m입니다. 콜라 사 먹으러 가자. 이거를 다 매번 이렇게 체크를 하는구나.
이건 없었던 것 같은데.
भाइ फ्लाइट कति छ फ्लाइट?
이거 하고 뒤에다 도장을 또 찍었어. 이렇게 여기서 오늘 거 도장.
아, 지나갔다?
그런 걸 찍은 것 같아.
날짜랑 그런 거를.
그런 것 같아. 으짜.
나중에 우리 이런 것도 구경하자. 신기해요. 약간 So fast.
작은 거 사면 되겠다.
종로 5가 막 그런 아웃도어 샵처럼 막 이렇게 돼 있어. 이제 남체 바자르의 숙소에 들어왔어요. 지금 시즌이 아니기는 하는데 롯지들이 문을 연 곳이 없기도 하고 남체가 워낙 큰 곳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많이 오는 관문 도시 같은 곳이다 보니까 조금 방값이 비싸요. 인당 500루피씩 달라고 하는데 깎고 깎아서 이 방 하나를 500루피에 들어왔습니다. 2인 침대가 있고요. view도 이렇게 보여요. 여기가 남체 바자르.
내 기억에 여기가 이렇게 막 호텔이 많지 않았어. 그냥 시골집 같은 게 되게 많았거든. 근데 빽빽히 진짜 호텔이 생겼네.
다 롯지 게스트하우스 뭐 이런 거 같지.
다 그 딱 신식 건물처럼 해서 만들었네. 여기도.
10년이면은 진짜 많이 바뀌는 거야.
와.
뭐하고 계신가요?
일기 써요. 오늘 하루 동안 있었던 것들 정리하고 생각 정리.
입김 나온다.
나마스테. 오늘은 이제 남체에서 황보체까지 올라가려고 합니다. 날씨가 요 며칠 계속 안 좋았대요. 근데 오늘은 아침에 날씨가 좋습니다. 이미 한 3,400m를 넘은 거라서 천천히 가고 있어요. 숨이 조금 차긴 하지만 고소 증세 없이 좋습니다. 히히.
확실히 여기가 ABC보다 더 확 트여 있기도 하고 남체 이후부터는 빵 트인 시야로 갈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좀 더 주변에 엄청 거대한 설산들을 보면서 가는 길인 것 같아요. 되게 재밌어요. 이것저것 이런 높은 곳에 라이브 카페가 있는 것도 신기하고 이런 높은 곳에서 에스프레소 머신으로 내려진 커피를 마실 수 있는 것도 신기하고 하면서 에베레스트 뷰 호텔이라는 곳을 한번 갔다 가려고 해요. 여기가 엄청나게 view가 좋기로 유명한 곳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거기서 살짝 구경 좀 하고 그러고 다시 가려고요. 한 3800 정도로 올라와서 에베레스트 뷰 호텔 쪽으로 가고 있어요. 이제 하나의 큰 오르막을 올랐고 또다시 약간 사면을 따라서 가는 trail이 이어집니다. 그리고 아마다블람이랑 에베레스트 viewpoint도 만났어요. 엄청 멋있고 <laughs> 웃음이 멈추질 않아. 너무 좋아. 날씨도 다행히 좋아서 구름이 있는데 또 그 나름 멋있는 것 같아요. 가자. 고마워. 샹보체 정도 지나서부터 풍기텐가 하는 그곳 마을까지는 쭉 내리막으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한 3800m 정도에서 한 3300까지 떨어지는 것 같고요. 풍기텐가에서 다리를 건너면서 쭉 오르막이 <laughs> 다시 시작돼요. 계단이 있거나 그런 게 아니라 계속 이렇게 switchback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나름 완만한 경사대로 올라가는 것 같아요.
지금 팡보체 가는 길인데 눈이 오고 있어요. 다행히 아직 폭설은 아니고요. 이게 많이 내리지 않길 바래야죠. 빨리 팡보체로 가서 눈을 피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르막이야. 그래도 많이 올리진 않을 거야.
네.
한 3,900까지?
거의 4,000까지 가네요.
네.
한 200, 300 올라가면 되네요.
네. 팡보체 도착했고 다행히 눈도 많이 안 맞고 왔는데 롯지들이 안녕 곳들이 많아가지고 어디 롯지가 괜찮은지 연곳이 있는지 수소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저희의 방이에요. 오늘도 따로 자야 되겠다. 침대 2개 이렇게 매트리스에 있고 창문 있고 근데 제법 따뜻해요.
햇빛이 이렇게 드는 곳이라서.
진짜겠죠? 여기만 열었다고 하더라고요. 나머지는 다 카트만두에 <laughs> 갔다고 합니다. <laughs> 겨울이라서. 수고했어요.
My dear, I love you like the morning loves to come. My dear, I love you like the river loves to run and flow. Love you to apocalypse and right on through the end.
참 베이스 캠프에 거의 도착했는데 원정대 텐트가 있어요.
Still I'll be loving you in spite of it. And I love you to the end of time.
Everything will be alright.
팽보체에서 떠나서 딩보체로 가고 있어요. 이렇게 <laughs> 좋은 날씨로 아마다블람 베이스 캠프에 갔다 왔었으면 더 좋았을 테지만 아쉽게도 저희가 아마다블람 베이스 캠프 갔다 온 다음에 날이 뭔가 더 빛이 좋아졌네요. 제가 저기 바로 밑에 있었다는 사실이 뭔가 안 믿깁니다. 기분 좋게 다시 오늘의 이제 여정을 아마 딩보체까지 갈 것 같아요. 참 행복한 나날이네요. 아마다블람의 또 다른 사면 쪽을 보면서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진짜 거대하고 멋있는 산이네요. 오후가 되니까 또 날씨가 구름도 많이 끼고 바람이 불어요. 이제 딩보체 마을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저기 어딘가가 이제 저희가 갈 곳이겠죠? 딩보체 도착했는데 여기도 꽤 마을이 커요. 조용하고 랏지들도 많이 문 닫은 것 같아요. 좋은 곳을 찾아서 수소문 해볼 예정입니다.
오늘은 어딜 가나요?
오늘은 추쿵에 가서 추쿵리를 갔다가 그 다음에 콩마라를 넘을 생각이었거든요. 모든 사람들이 다 가지마, 안 돼, 위험해. 심지어 네팔 가이드가 같이 가도 안 가. 지금 시즌은 좀 위험해. 특히 올해는 좀 눈이 많아서 더 위험해. 이래가지고 계획을 바꿨어요. 그래서 로부체로 오늘 넘어가서 거기서 자고 아마 내일 EBC를 갈 것 같습니다.
아쉽기는 하지만 그래도 그냥 3 패스 하는 거는 다음번에 조금 더 따뜻할 때 다시 오는 걸로. 로부체로 가요.
이게 타보체? 타보체 그런 것 같고, 이 옆에 있는 게 그 유명한 촐라체. 그 많은 분들이 도전하셨고 또 많은 희생을 했었던 그.
지금은 이제 딩보체에서 떠나서 로부체 쪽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원래 했던 생각이랑 다르게 계획을 좀 바꿨고요. 4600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약간 아침에 본의 아니게 좀 왜 그런지 모르게 좀 컨디션이 좀 별로였었는데 점점 괜찮아지고 있어요. 점점 이렇게 숨을 서서히 호흡을 하면서 천천히 천천히 가고 있습니다. 확실히 이 고도가 올라오는 거는 무시하지 못하는 것 같아요. 뭔가 이 memorial이 있는 곳들을 지나가니까 <laughs> 숙연해져요.
엄청 날씨가 안 좋아져서 걱정했는데 로부체에 도착했습니다. 후! 완전 뿌예. 비 지금 막 눈 내리고 있는 것 같고 해발 4900에서 500, 5000 사이. 그래도 빨리 왔다, 다행히. 빨리 가서 따뜻한 차랑 배고프니까 밥 먹어야 되겠다. 내일은 EBC 갑니다! 저희 그냥 생각 없이 <laughs> 일단은 차 한잔 마시려고 들어왔는데 여기 친구가 저희한테 되게 좋은 제안을 했어요. 방값은 공짜고 우리가 차 마시는 거랑 밥 먹는 것만 돈 내게 하고, 그다음에 뭐 전기 충전이나 이런 것도 무료로 해준다고, 그래서 머물고 가라고, 여기 엄청 추우니까 자기가 그 마음 안다고 하면서 저희한테 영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방 컨디션 보고 뭐 방에 화장실도 있고 그래서 뭐 어차피 그렇게 뭐 다르진 않을 테니까 음식도 다 된다고 하니까 여기서 일단 오늘 머물고 내일은 이제 진짜 고랍스를 지나서 에베레스트 베이스 캠프로 갈 예정입니다.
이제 좀 괜찮으십니까?
4,000과 5,000은 또 차이가 많이 나네요. 그래도 한 번도 예비일처럼 없었는데 트레킹을 쉬면서 더 재밌게 후반부를 즐기기 위한 그거를 비축하고 있습니다.